익사한 벤. 2000년 nintendo64 전용으로 발매된 젤다의 전설, 뮤주라의 가면. 주인공 링크가 가면을 쓰면서 겪게 되는 모험을 그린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출시되자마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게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과 관련된 소름돋는 괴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익사한 벤이라는 괴담이었습니다. 소름창고 60편에서는 익사한 벤 괴담에 대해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어느 날 미국 포첸이라는 사이트에 어떤 사람이 쓴 장문의 글이 하나 올라오게 됩니다. 그는 우연히 nintendo64를 얻게 됐고 게임팩을 구하기 위해 동네 마켓에 갔다고 합니다. 게임을 고르던 그에게 어떤 할아버지가 다가와 손자가 하던 게임인데 지금은 필요 없어졌다며 낡은 게임팩 한 장을 건네줬다고 합니다. 바로 젤다의 전설 뮤주라의 가면 CD였습니다. 비록 고전 게임이었지만 공짜 게임이 생겨 신이 난 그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게임을 플레이했다고 합니다. 게임을 시작하자 벤이라는 이름의 세이브 파일이 저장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게임팩을 준 할아버지의 손자가 만들어 놓은 거라 생각하며 주인공 이름인 링크로 새롭게 만들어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게임이 시작되자 그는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만나는 캐릭터들마다 주인공을 링크라는 이름 대신 벤이라는 이름으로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세이브 파일이 꼬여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한 그는 벤이라는 이름의 세이브 파일을 지워버립니다. 다시 게임을 시작하자 이번에는 아예 이름을 부르지 않고 빈칸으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계속 게임을 이어갔습니다. 이상한 점은 이것뿐이 아니었습니다. 맵 여기저기 섬뜩한 표정의 동상이 나타나 주인공을 따라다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배경음악이 거꾸로 재생되며 분위기를 공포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돌아다니는데 갑자기 비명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는 새로운 날의 새벽이라는 메시지가 뜨며 주인공은 다른 장소로 텔레포트 됐습니다.
화면에는 해골 소년이 공중에서 주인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활로 해골 소년을 쏘았습니다. 활에 맞은 해골 소년이 비틀거리자 두 발을 더 쏘았고 세 번째 화살을 맞은 그때 해골 소년이 메시지를 보냈고 주인공 링크의 몸이 공중에 떠오르다가 그대로 불에 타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글쓴이는 크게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주인공이 불에 타 죽는 상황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몇 번이나 다시 도전해봤지만 매번 불에 타 죽었습니다. 시간을 되돌리기 위해 오카리나를 불어봤지만 역시나 링크는 화염에 휩싸여 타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잠시 후 메시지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는 게임이 자동으로 리셋됐습니다. 그가 만들었던 링크라는 파일은 사라졌고 새로운 파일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 파일을 실행하자 쓰러져 있는 주인공 링크와 공중에서 그 모습을 바라보는 해골 소년이 보일 뿐 더 이상 게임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얼마 뒤 갑자기 기괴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한참 동안 들려오던 웃음소리가 끝나자 게임은 다시 리셋됐습니다. 밀려온 공포감에 글쓴이는 그대로 게임을 끄고 잠을 잤습니다. 꿈속에서 아까 봤던 동상이 나타났고 자신을 벤이라고 말하며 따라왔습니다. 그는 동상을 피해 도망쳐다니다 잠에서 깼습니다. 다음날 그는 게임팩을 줬던 할아버지를 수소문해 집으로 찾아갔지만 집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근처 이웃에게 할아버지에 대해 묻자 그 할아버지에게는 자식도 손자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럼 혹시 벤이라는 이름에 대해 아냐고 묻자 이웃은 갑자기 얼굴이 어두워지며 몇 년 전 이곳에 살던 벤이라는 아이가 호수에 빠져 익사했고 부모는 다른 곳으로 떠나버렸다고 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그는 다시 한번 게임을 켜봤습니다. 신기하게도 전날 지워버렸던 벤 파일이 다시 생겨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벤 파일을 실행했습니다. 게임이 시작되자 링크의 몸이 기괴하게 한쪽으로 꺾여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게임 텍스트는 깨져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기괴한 몸을 이끌며 돌아다니자 새로운 날의 새벽이라는 메시지가 나오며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동된 곳엔 마스크 상인 그리고 해골 소년과 동상도 보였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도 아무런 말을 하지 않자 오카리나로 치유의 노래를 연주해봤습니다. 그러자 주인공은 다시 불에 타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모습을 말없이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주인공 링크가 새로운 가면을 쓰고 변신하는 모습이 보였고 다시 시작됐을 땐 물속을 돌아다닐 수 있는 캐릭터로 변해 있었습니다. 앞으로 움직이자 링크의 말 에포나가 특정 위치를 가리키며 계속해서 울어댔습니다. 그는 말이 가리키는 위치를 향해 헤엄쳐갔습니다. 한참을 어두운 물속에서 헤엄쳐가는 그때 눈앞에 동상의 형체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동상 앞에 다가가자 갑자기 동상이 빛나기 시작했고 주인공 링크는 발버둥을 치기 시작합니다. 얼마 후 링크는 그대로 익사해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익사해 쓰러진 링크를 내려보고 있는 동상이 보였고 게임은 리셋됐습니다. 그리고 세이브 파일 목록에는 Ben drowned, 익사한 벤이라는 파일이 남아있었습니다. 익사한 벤은 나오자마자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며 관심받게 됩니다. 구체적인 설명과 짜임새 있는 스토리로 많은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이야기는 훗날 작성자가 지어낸 얘기라는 걸 밝히게 되면서 진짜가 아닌 것으로 판명나게 됩니다. 비록 지어낸 이야기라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아직까지도 익사한 벤 괴담은 대표적인 게임 괴담으로 여전히 자리잡고 있다고 합니다.